스프를 세 개 넣어줘요. 면은 두 개만 끼리 줍니다.
간단한 방법으로 요리를 만드는 튜버 튜버 유튜버 허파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들어 볼 요리는 뭐냐? 바로 간짜장라면.
파를 쫑쫑쫑쫑 썰어줍니다. 애호박 반 개를 듬성듬성 썰어줍니다. 양파 하나를 깍둑깍둑 썰어줘요. 마늘 세 개를 편으로 썰어준 다음에 고기를 기름 두르고 아까 썰었던 파랑 마늘 넣은 다음에 잘 볶아줍니다. 간장을 넣고 살짝 태우듯 불향을 내줘요. 그 다음에 아까 썰었던 애호박이랑 양파를 넣어줍니다. 라면 스프를 세 개 넣어줘요. 면은 두 개만 끼리 줍니다. 그 다음에 면수를 두 국자 넣고 잘 볶아줘요. 그 다음에 면을 넣고 다시 한 번 더 잘 비벼줍니다. 그릇에 잘 담아주면은 완벽한 간짜장 라면이 완성이 됩니다.
짜장면이 완성이 됐습니다. 야, 비주얼이 간짜장인데? 와, 이제 웬만하면 중국집에서 짜장면 시킬 일 없겠다. 와, 진짜 맛있네. 짜파게티 새로운 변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 번거로울 수 있어요. 근데 더 맛있는 짜장라면 먹고 싶다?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